빈 들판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길 찾기. 글렌 샤힌, 번역 한제인.
들보가 손을 쓸 수 없을 만큼 썩었다. 수리하려면 지붕 전체를 교체해야 한다. 아니면 우리 위로 무너져 내리게 두는 수도 있다.
총살을 집행하는
사수 가운데 관심이 나를 마비시킨다.
실탄이 장전된 총을 가진 자는
다시 말해 모든 것을
하나뿐이다.
이런 배려가 흡수하고 싶다. 다시 말해
만연한
세상이다. 아무것도 흡수할 수 없다.
이걸 악마의 짓이라
빈 들판으로
해가 바다 위로
부를 순 없다. 내 마음의
가득한
떠오를 때면
탈선의 한낱 신에게
세상에서
녹색 섬광이 짧게
덮어 씌울 순 없다.
길 찾기.
물을 가로지른다.
그보다는
마음이 순간 여러 방에 누워가며
기우는 것에 가깝다.
우리는 채취를 남겼다. 일부는 그새
여자를 차도로 떠밀면서
철거되었고 대부분은 이제
아이는 살려두는 상상을 한다.
낯선 사람들로 가득하다.
악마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우리의 등을 떠민다. 그렇다고 내가 악마의 존재를 믿는다는 건 아니다.